삼십삼 회. Every, everybody has uh, this paper.
Yes.
Yeah, thank you, thank you. I mentioned uh, yeah, this paper. Yeah, we learn, we, we start, yeah, study the Bible. 네, 네, 성경 공부 백삼십삼 회 하나님의 뜻과 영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뜻을 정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하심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예, 아버지께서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아들에게 계명을 주셨는데 그 이름이 예수입니다.
아멘.
예수라는 이름의 의미는 세상을 죄에서 구원하심이라는 뜻입니다. Okay, Dario, you can, yeah, you can read this, okay? So, 인류의 문제는 영적 타락이, 타락이며 사망 권세 아래 종노릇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영적 타락으로 말미암아 네, 인간은 죄 아래, 네, 죄 아래, 네, 있게 되었고 이 사망 권세로 말미암아 죽음을 벗어날 수가 없는 그러한 아주 연약한 자라는 거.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 인간에게 어떠한 기대를 하지 않으십니다. 왜요? 사람은 원래 네, 이렇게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네, 육체적으로 아무리 네, 의를 쌓고 수양을 쌓고자 하여도 인간은 연약한 인간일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는 은혜가 필요하다 하는 것을 네, 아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사망 권세 잡은 자를 멸하시며 인류를 자유케 하려 하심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고 받으신 것이 영광이며 우리는 믿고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인데 이 뜻은 도대체 무엇이냐? 네, 믿음으로 뜻을 이루고 영광을 본다 하는 것인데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영광을 보셨고 우리는 믿고 영생을 얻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네, 영광을 보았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심으로 영광을 받으셨으며 우리는 예수를 영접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네, 오늘의 이 하나님의 뜻과 영광은요, 굉장히 아주 심오한 심오한 내용인데 굉장히 간결합니다. 네, 아주 간, 간단하면서도 아주 깊이가 있는 말씀을 우리가 오늘 네, 이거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심으로 영광을 받으셨고, 네, 우리는 예수를 영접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네, 여기 줄을 좀 쳐주세요. 이게 바로 네, 오늘의 키포인트예요. 아버지께서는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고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심이 영광이며 하나님을 기뻐하심이 영광입니다. 예수께서 물에서 올라오실 때 기뻐하는 자라 하셨고 예수께서는 성령으로 기뻐하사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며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제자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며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이 땅의 영광을 구하다가 멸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네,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고 네, 성, 예수님도 성령으로 기뻐하셨어요. 우리도 성령 안에서 예수님과 더불어 하나님을 기뻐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네, 우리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야 영생이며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다. 성령으로 충만하자. 은혜의 삶을 살자. 믿음으로 승리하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영광입니다. 아멘. 네, 그래서 나와 복음을 위하여, 여기서 나는 진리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복음은 은혜죠. 네, 그래서 이 은혜와 진리를 위해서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아내, 부모, 자식, 전토를 벌인 자는 네, 이 땅에서 백배를 받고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네, 이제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누가복음 십사 장 십 절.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끝자리에 앉아라. 네, 낮은 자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네, 우리는요, 이 땅에 있는 자는 네, 낮은 자리에 앉지 않아도 이미 우리는 이 땅, 네, 하늘과 땅을 비교할 수가 있나요? 네, 정말 우리는 낮은 자, 낮은 자리에 앉지 않아도 우리 존재 자체가 낮은 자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얼마나 네, 높아지고자 했으면 예수님께서 네, 말석에 앉아라, 끝에 앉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실까요? 이와 같이 우리는 낮은 자리에 있을 때에만이 우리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요? 우리는요, 네, 하늘 아버지 집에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나 우리가 이미 내가, 네, 내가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함과 같이 항상 우리는 우리 존재 자체가 낮은 자리에 있다는 것을 네, 알아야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합니다. 그래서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올려주셔야만이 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말씀입니다. 네, 요한복음 네, 첫 번째 단어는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로 사십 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멘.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 바로 하나님의 뜻은 네, 마, 네, 어떻게 마지막 날에 다시 삽니까? 바로 영생을 얻은 자가 마지막 날 첫째 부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아멘.
곧 네, 하나님의 뜻은요, 아들을 믿고 영생을 얻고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 바로 네, 아버지의 뜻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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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네, 주기도문 중에 네, 가운데 부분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네, 우리 안에 임했으면 하늘의 뜻이 이루어진 거예요. 어떻게 하늘의 뜻이 이루어졌어요? 바로 예수께서 아버지의 계명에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땅에서도 이루어졌다고요? 그 예수를 믿는 우리가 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했을 때, 네, 이 사명의 내용이 무엇이에요? 네, 우리는 전도하고 제자를 양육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할 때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졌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아멘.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네, 네, 이, 예, 예수님이, 예수님도 괴로우시다고 해요. 왜요? 육체를 입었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영으로 이 육체의 곤고함을 이기십니다.
아멘.
네, 내가 이때를 위하여, 네, 아버지의 계명에 순종하러 이때에 왔다는 말씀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받, 받아들이셔서 네, 이 죽음의 길을 예수님께서 걸어가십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아멘.
아멘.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니.
아멘.
네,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 순종하심으로 아버지의 계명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셨습니다.
아멘.
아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아멘.
아버지의 뜻이 뭐라고요? 아버지의 뜻은요, 아주 심플합니다. 네, 믿고 영생을 얻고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거. 네, 얼마나 심플합니까? 그러나 이게요, 우리 신앙생활의 전부예요. 네, 그래서 네, 뭐, 뭐 신앙생활이 어렵고 힘들고 이것은요, 다 내가 부족하고 내가 연약해서 나오는 이야기지.
아멘.
네, 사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아버지의 뜻은요, 얼마나 심플한지 몰라요. 네, 예수를 믿고, 예수를 뭐를 믿어요?
네.
아버지께서 보내신 아들을 믿고 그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우리가 믿고 연합하여 하나가 되었을 때 우리에게 영생이 임하잖아요. 영생이 임한 자는요, 네, 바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첫째 부활에 참여합니다.
아멘.
네, 에베소서 일 장 오 절.
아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무엇일까요? 창세전에 아들 예수와 함께 네, 영광 가운데 계신 그, 그 기쁘신 아버지의 뜻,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네, 우리로 하여 아들들을 삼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신 아버지의 그 기쁘신 뜻을 우리가 네, 믿고 영생을 얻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두 번째 단어는 바로 영광, 하나님의 영광 부분입니다.
아멘.
네, 이 영광을 이야기, 예, 영광을 이야기를 하자면요, 참 그 굉장히 좀 추상적이거든요. 영광이라는 단어가. 네? 그러나요, 이 영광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본체가 영광이시고 하나님 자신이 영광이시며, 네, 이 영광을, 네, 바로 우리도 이 영광 가운데, 네, 우리도 영광 가운데 있게 하신다는 이 말씀이요, 굉장히 어렵고 멀게 느껴지지만은, 네, 솔직히, 네, 그 우리가 태양의 빛을, 우리가 태양의 빛을 받아도 태양을 통해서 우리가 태양의 빛을 받잖아요. 그, 그 태양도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이에요. 그 피조물인 그 태양의 빛도 우리가 받는데, 이, 이거 받을 때요, 이 태양과 이 지구와의 거리가요, 뭐 우리가 그거 거기에 다 여기 거리가 뭐, 뭐 몇천 년을 가야 되는 그 거리라고 해요. 네, 그러나 그 빛이 우리에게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 그 먼 거리에 있는 빛이 우리에게 왔을 때 얼마나 희미한 것이 우리에게 왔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우리에게 왔다는 이것은요, 정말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이 기적을요, 굉장히 그 가볍게 여기잖아요. 그냥 하나님 영광이라는 단어를 얼마나 우리가 많이 사용합니까? 제대로 알고 사용하는지 저는 정말 네, 한번 네, 물어보고 싶어요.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얼마만큼 알고 있는가? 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로 삼 절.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지금 네, 이 맹인을 치유하는 이 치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나타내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네, 이, 네, 이 치유를 통한 하나님의 영광, 우리가요, 우리가 네, 하나님 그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네, 치유도 우리가 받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병든 자를 치유하며 이러할 때에도 하나님의 영, 그 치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이 영광을 우리가 본다는 이야기예요.
네.
그 네, 예수의 예수의 이름으로 행한 그 기적과 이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아멘.
네. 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네, 이 말씀은요, 예수님이 이제 앞으로 닥칠 네, 그, 그, 네, 고난의 길, 죽음의 길이 이제 점점점 가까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고난 뒤에 받으실 그 영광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에 이제 순종하기 위해서는 네, 고난을 받으시고 이제 죽으셔야 되는데 그 일을, 그 순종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예수님께서 받으신다는 말씀이에요.
아멘.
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려 함이니이다.
음.
네, 이미 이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영광을 네, 받으신 후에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네, 그들이 누구예요?
아멘.
네, 예수를 믿는 자들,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네, 성령을 네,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은, 성령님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네, 네, 이제 나사로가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이나 됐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네, 친구 나사로가 죽었어도 오시지 않았어요. 일부러 사흘이 되기를 기다리셨다가 오셨는데 이때 네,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빨리 오셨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겠나이다 하자 예수님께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에요.
음.
네, 내 말이 내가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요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네, 그것을 너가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이 말인데 네, 네, 깨닫지 못합니다.
아멘.
그러자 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시 네, 깨우쳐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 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영광을 보셨고 우리는 네, 예수님이 네, 예수님을 믿으면 바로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음.
네, 마지막 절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그래서 네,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네, 어떤 거, 어떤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게 됩니까? 네, 첫 번째는 네, 우리에게 주신 영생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네, 두 번째는 네, 이 거듭남을 통해서 우리가 이 육체가 태어났을 때는요, 네, 그 부모, 부모가, 부모가 기뻐하고 육체의 부모가 기뻐하고 부모가 그 영광을 받죠. 네, 그러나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또한 믿음으로 천국이 우리 안에 임했을 때 우리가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네, 이제 또 아까 첫 번째 이야기했죠. 이 치유를 통해서 믿음으로 치유를 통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영광의 그 예, 그 예수님의 이름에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또 올려드리죠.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은 아들을 믿고 영생을 얻으며 마지막 날 첫째 부활에 참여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영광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네, 그 영광 가운데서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은요, 하나님의 뜻과 이 영광 부분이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심오하고, 네, 우리가 과연 네, 이 딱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어보면요, 이렇게 선뜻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아멘. 음.
그러나 우리는 오늘 네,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은요, 먼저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셨습니다. 네, 이 예수님을 우리가 믿었을 때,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었을 때 우리에게 영생이 임하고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그 놀라운 은혜를 입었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영광을, 네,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이렇게 믿음으로 우리가 고백을 하는 거예요. 네, 우리가 네, 정말 그 말석에 앉으라, 낮은 자리에 처해 있을 때, 네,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가장 낮은 구유를, 구유에 오셨지만, 네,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가신 것은 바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올라가심과 같이 우리도 우리가 이 낮은 자리에 처해 있다는 것을 우리 자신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그런 겸손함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그 영광의 자리에 우리도 예수님께서 네, 함께 하여 주신다는 그 약속을 믿고 믿고 영생을 얻고 우리가 첫째 부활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이릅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야 영생이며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아멘.
네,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네, 은혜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네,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시며 영광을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